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제약 품질관리 실험 중 하나인 박층 크로마토그래피를 USP 기준으로 하여 실험할 것입니다.
우선 실험 전에 안전보호구와 비상기구의 사용법, 그리고 위치를 잘 숙지하고 있어야 하며 실험 전 사용할 시약의 MSDS를 찾아보고 각각의 위험 요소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USP를 번역해보면 박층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는 간단하게 말해서 박층에서 어떤 물질을 이동시킬 때 그 물질의 성질에 따라서 이동하는 거리가 달라지게 되고, 이러한 특징을 이용하여 혼합물 속의 성분을 확인하는 확인시험이나 어떤 성분의 이물이 얼마나 존재하는지를 알아보는 순도시험에도 사용됩니다. 그리고 오늘 할 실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당수화물의 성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유당수화물을 포함한 각각 다른 당들의 표준품과 유당수화물을 실리카겔판으로 전개하여 그 정도를 비교하는 실험이지만, 현재 표준품 사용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어 유당수화물을 각각의 다른 당들과 혼합 또는 각각 전개시켜 분리의 차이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오늘 실험에 사용할 시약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염화메틸렌, 아세트산, 메탄올, 황산, thymol blue, 과당, 백당, 포도당, 유당을 시약장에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실험 도구인 전개조, 실리카겔판, 파스퇴르 pipette, conical tube를 준비합니다.
실험을 시작하기 전 오늘 사용할 기구들에 대해 전처리를 시켜줍니다. 그 이유는 전처리 과정이 실험의 오차를 줄일 수 있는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희석액을 조제합니다. 메스 실린더를 이용하여 메탄올과 물을 6대4 비율로 취하여 비커에 옮겨 사용합니다. 만들어진 용액은 파라필름을 덮어 휘발되는 것을 방지하고 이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 다음 fume hood를 작동합니다. 그 이유는 전개용매와 발색 시약을 조제할 때 사용하는 아세트산이나 황산이 휘발성 또는 냄새가 강하고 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Fume hood의 작동 방법은 지금 보여지는 동영상과 같습니다.
전개용매는 염화메틸렌, 아세트산, 메탄올, 그리고 정제수를 각각 10대 5대 3대 2의 비율로 혼합하여 조제합니다. 전개용매는 시료를 이동시키는 용매로 이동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어서 발색 시약을 조제합니다. 조제법은 메탄올과 황산을 19대 1의 비율로 하여 혼합한 뒤 티몰 블루 시약을 조금 넣어주는 것이며, 발색 시약은 오늘 실험에서 시액의 색이 투명하여 이동을 확인하기 위한 염색 용도로 사용됩니다.
완성된 전개용매는 전개조 내부 높이가 2cm가량이 될 때까지 전개조로 옮겨 전개조 내부를 전개용매로 포화시켜 줍니다. 이러한 작업은 실험의 정밀성을 높이기 위함입니다.
Conical tube 5개와 시험관 스탠드를 준비하고 시료 채취 전 구분을 위해서 labeling을 해줍니다. 밸런스를 사용해 과당, 백당, 포도당, 유당을 순서대로 5mg을 채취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4가지 당류 모두 같은 양을 취합니다. 확인시험의 특성상 시료의 무게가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너무 차이가 나서는 안 됩니다. 채취가 끝난 시료는 아까 만들어둔 희석액을 사용하여 10ml로 정용합니다. 건조기는 온도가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미리 작동시켜 130도씨로 맞춰줍니다. 다음으로 박층판을 자릅니다. 박층판의 흰 부분은 실리카겔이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다룰 때는 장갑을 착용하고 볼펜이 아닌 샤프를 사용해 판에 이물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 주어야 합니다. 샤프를 사용하는 이유는 볼펜은 전개용매에 녹을 수 있지만 샤프는 녹지 않아 정확한 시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박층판의 크기는 실험의 방식에 따라 적당한 크기로 결정해 줍니다. 자를 때 칼을 사용하여 적당히 자른 다음 앞뒤로 접어주어 잘라줍니다. 칼을 쓸 때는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USP 기준상 점적 위치는 판 위에 샤프를 사용해 가볍게 표시하고 이 위치는 박층판 가장자리로부터 평행하게 2cm가량 띄어야 하며 각 시료당 거리를 두어 전개 과정에서 물질이 잘못 이동하고 혼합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다음은 점적입니다. 파스테르 피펫을 이용하여 각 시액을 점적하여 줍니다. 한번 점적할 때 지름이 2에서 6mm의 원형으로 점적하여 바람에 말린 뒤 다시 점적하는 식으로 2에서 3회 반복하여 줍니다. 점적할 때 원의 크기가 일정하고 너무 크지 않도록 신경 써서 점적해 줍니다. 원의 크기가 크다면 전개하는 동안 물질이 서로 섞여 제대로 분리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점적이 끝나면 포화된 전개조 속에 수평하게 박층판을 넣어줍니다. 약 1시간가량이 지나 전개가 80% 정도 진행이 되면 전개조에서 판을 꺼내어 전개용매가 올라간 부분을 샤프로 표시해 준 뒤 전개용매를 휘발시켜 물질이 이동하는 것을 고정합니다. 전개용매가 모두 날아갔다면 발색 시약을 전체적으로 분사시켜 줍니다. 이때 발색 시약은 굉장히 자극적이기 때문에 꼭 퓨음 후드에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미리 작동시킨 건조기에서 130도로 10분간 건조시킵니다. 건조기를 사용할 때는 높은 온도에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합니다.
이동된 각각의 성분들이 염색이 되어 건조가 끝나면 지금 보이는 모습과 같아집니다. 이러한 분리현상을 통해 같은 선상에 있는 점은 서로 같은 거리를 이동하였다는 뜻이고 성질이 같다는 뜻입니다. 또 만약 표준품을 사용하여 시험하였다면 표준품과 동일 선상에 있는 물질은 그 표준품과 같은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정량화하기 위해 RF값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구해집니다. 감사합니다.